네, 반갑습니다. 김회장 채널의 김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홈페이지에 우리의 디자인을 올릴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네 가지 사이트에 집중할 것입니다. 사실 세 가지인가? 자, 첫 번째로 teespring, 그리고 redbubble, 그리고 아마존, 그리고 etsy. 일단 시밀러웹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방문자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한 달에 2천만 명이 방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상당한 숫자이지요. 네, 계속해서 꾸준하게 방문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대부분 미국에서 방문을 하고 영국, 캐나다, 독일, 프랑스 쭉쭉쭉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티스프링은 제가 이용해 본 결과 굉장히 디자인을 업로드하기가 쉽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용할 것입니다. 네, 두 번째로 레드버블을 알아보겠습니다. 네, 레드버블은 티스프링보다는 2배 정도 많은 방문자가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4천만 명 정도 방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니까 9월부터 조금씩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레드버블도 제가 사용해본 결과 디자인을 업로드하는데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 저는 어렵거나 그런 것은 처음에 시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것을 하면 손이 많이 가고 재미가 없고 결국에는 지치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아마존입니다. 아마 아마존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아마존은 3 billion입니다. 3 billion이면 30억인가? 3억인가? 아무튼 굉장히 많은 방문자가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마존 또한 점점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미리 드렸어야 되는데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티스프링과 레드버블은 POD에 대해서 특화된 사이트입니다. 네, 그렇기에 이 두 가지의 사이트의 방문자는 80% 이상은 POD 디자인에 관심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방문자 모두가 판매를 하진 않겠죠. 이 사이트에서 바로 구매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마존의 경우는 여기에 방문하는 방문자 모두가 POD에 관심이 있지는 않을 겁니다. POD 말고 여러 제품들이 많지요. 그래도 가장 큰 시장이기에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아마존은 제가 업로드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심사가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입니다. 애드센스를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애드센스 또한 승인을 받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존 또한 상당히 까다로운데요. 하지만 저는 가장 큰 시장을 포기할 수 없기에 계속해서 도전할 것이고 언젠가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하는 동안에 조금씩 방법을 바꿔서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것 또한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Etsy입니다. 이렇게 etsy 또한 9월부터 점점 증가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5억 명인가? 굉장히 많은 방문자가 etsy 사이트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etsy 사이트는 보통 디자인한 제품을 많은 사람들이 구매하는 사이트입니다. 티스프링과 redbubble과 거의 비슷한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Etsy는 여기 보시는 티스프링과 레드버블보다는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렵다는 게 손이 조금 더 많이 가고 그렇다는 뜻이지요. 그렇기에 많이 선호하진 않지만 이렇게 방문자가 많기에 포기할 수 없는 시장이지요. 이렇게 저는 네 가지 사이트를 중점해서 디자인을 업로드할 것입니다. 그럼 이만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